안녕하세요. 온라인 유통 성공 파트너 도매의 신입니다. 상품 관리 파트 중 상품 가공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가공이란 도매의 신에서 수신한 상품 데이터를 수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품 가공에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판매 대기에 있는 상품을 우클릭해서 수정 버튼으로 하는 방법, 그리고 상단에 선택 상품 수정을 통해서 일괄로 수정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켓을 전체에 두고 가공하고 싶은 상품을 체크하고 선택 상품 수정을 누르면 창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분류 변경. 이것은 해당 상품, 도매의 신 카테고리를 변경하는 겁니다. 도매의 신은 해당 상품 카테고리마다 각 마켓에 맞는 카테고리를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도매의 신에, 예를 들어 애초에 도매의 신에 잘못된 카테고리로 상품이 분류가 돼 있어서 올바른 카테고리로 상품 등록이 어렵다고 판단되었을 때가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곳에서 카테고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발인데 도매의 신의 신발 카테고리로 들어가 있지 않고 속옷으로 들어가 있다면 이 상품이 마켓에 등록될 때 올바른 카테고리로 들어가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속옷으로 되어 있는 도매의 신 카테고리를 신발로 이곳에서 변경하는 겁니다. 그러면 신발 카테고리에 맞게 연결된 그 해당 마켓의 카테고리로 상품이 등록됩니다. 만약 도매의 신 자체 카테고리가 아니라 마켓에 등록되는 카테고리를 개별적으로 변경하고 싶다면 이곳에서는 할 수 없고, 닫기 버튼을 누르시고 해당 상품을 우클릭해서 수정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상단에 카테고리 탭이 있습니다. 이곳에 가셔서 이 아래에서 쇼핑몰 카테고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쇼핑몰을 선택해 주시고 해당 아이디를 선택해 주시고, 이곳에서 쇼핑몰의 카테고리를 매핑해 주시면 되겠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변경하실 때 대분류에서 이렇게 찾아서 이런 식으로 변경해 주셔도 괜찮지만 분류 변경에서 소 카테고리나 중 카테고리에 들어갈 만한 단어를 검색하셔서 분류 검색을 누르시면 더 편리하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필름이다. 그렇게 했을 때 필름과 관련되어 있는 카테고리가 아래쪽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카테고리로 하게 되면 이쪽이 변경되고 선택 상품 일괄 분류 변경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이러한 식으로 도매의 신의 카테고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품 이름입니다. 상품 이름의 경우 여기에다가 적고 선택 변경을 누르게 되면 아예 상품 이름이 제가 적은 걸로 변경이 됩니다. 선택 변경을 눌렀고 한번 닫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품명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이름 앞에 추가할 수도 있고 뒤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선택 뒤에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이 단어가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드릴 게 이지업의 또 다른 강점 중에 하나인데, 이 키워드 검색을 누르면 인기 검색어가 순위별로 뜨게 됩니다. 어떤 걸 넣을지 모르실 때 참고하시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단어의 키워드에 맞는 인기 검색어가 여러 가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이 키워드로 아예 상품명을 변경할 수도 있고 이 키워드를 앞이나 뒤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또한 상품 이름과 동일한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키워드 앞에 추가할 수도 있고 뒤에 추가할 수도 있고 키워드 자체를 이런 식으로 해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키워드 역시 위에 상품 이름처럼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인기 검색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키워드 치환입니다. 이 키워드 치환은 키워드나 상품명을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치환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기 상품명에 현재 보호 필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으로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을 하고 닫기를 누르시면 변경된 게 보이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선택 상품 수정을 이용해서 상품을 가공하는 방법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 가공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판매 대기 중인 상품 리스트를 하나를 우클릭해 보겠습니다. 수정 버튼을 통해서 상품을 마켓에 올리기 전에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상품명이나 이런 부분들을 변경했던 것처럼 이곳에서 알맞게 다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미지 자체도 삭제와 추가 가능합니다. 대표 이미지 변경도 가능하고 추가 이미지도 넣을 수 있습니다. 아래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쇼핑몰의 카테고리를 바꾸고 싶을 때 이곳에서 일일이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11번가로 놓고 쇼핑몰에 이 아이디로 등록을 할 때 카테고리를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누르시고 이렇게 맞게끔 카테고리를 바꿔주시고 저장을 누르면 이 카테고리로 이 마켓에 이 아이디로 이 상품을 넣을 때 이 카테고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하고 여기 아래 저장을 누르게 되면 이제 이 항목은 더 이상 전송대기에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체 변경으로 상태가 이동되게 됩니다. 한번 각각의 마켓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에 왼쪽 아래에 보시면 전송 대기 탭이 있고 자체 변경 탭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전에 강의로 설명하면서 상품명을 변경했던 상품들입니다.
이게 자체 변경에 있는 건 뭐냐면 원래로 상품을 수신받은 이 상품의 내용을 자신이 올리기 전에 스스로 변경했다, 가공했다 라는 의미로 전송대기와 구분해서 자체 변경 탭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가공하지 않은 상품은 전송대기에, 자신이 가공한 상품은 자체 변경 탭으로 구분되어서 쉽게 쉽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은 전송대기나 자체 변경이나 동일합니다. 이 부분을 올바르게 숙지하시면 원하는 정보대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공해서 상품 등록을 원활하게 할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상품 가공에 대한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유통 성공 파트너 도매의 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